이제 다 끝났나요?
네, 오늘 저 수고하셨고요. 그 아까 그 하이C에 대해서 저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그 대가들도 좀 힘들어하는 음이다. 그게 한 어느 정도 음을 얘기하는 건가요?
보통 잠깐만요.
네.
이게 우리가 아는 이게 도 이거거든요.
네.
그것보다도 옥타브가 하나 더 높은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음이죠.
아, 그러면 그 좀 어려운 부탁이긴 한데 그 시립예술단 그 오디션에서 그 파우스트의 아리아를 부르셨잖아요.
네.
그거를 조금만 좀 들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갑자기 <laughs> 그래도 한번 네, 이게 발성 연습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양해를 해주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그냥 뭐 좀 살짝만 좀 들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네, 네, 네. 예, 예, 예.
O se da vita la presenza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
감사합니다.